아, 팽창형 보형물 삽입수술은 고령층만 하는 수술이다? 답은 X입니다. 음, 그 음경 보형물 삽입수술, 발기부전 치료 수술인 이 보형물 삽입수술에서 어, 가장 이제 만족도가 좋은 게 팽창형 보형물 삽입수술입니다. 근데 이 팽창형 보형물 삽입수술은 그 고령층이 아니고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물론 이제 제 그 경우에 보면은 가장 많이 하는 연령대가 오십 대, 그리고 한 육십 대, 그다음 사십 대, 이때 가장 많이 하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전 연령에 상관없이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, 어, 제가 이제 이십 대 경우도, 어, 좀 드물지만 하는 경우가 있었고요. 삼십 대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더 올라가서, 어, 칠십 대, 팔십 대도 많이 하-, 하신 분이 계셨고요. 최고령자는 구십사 세까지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만큼 이거는 연령에 상관없이 일단 기본적으로 건강하시면 모든 분이 이 두 수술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거는 뭐 고령층에 국한된 게 아니다. 이거는 필요한 분, 그리고, 어, 발기부전이 증상이 있는 분들은 모든 분이 다, 아, 수술할 수가 있고 대상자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